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라세티 프리미어입니다. 이 차량 2011년식 약 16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외판 단순 수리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하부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겠습니다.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6.9mm 나오네요. 85%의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되고 있습니다. 머플러 보시면 머플러도 터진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현가장치, 코일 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는 모습 양쪽 모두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바디 프레임 보시면 undercoating 잘 돼 있어서 부식 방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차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시면요. 엔진 오일 팬 누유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미션 쪽도 마찬가지로 누유흔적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lower arm과 tie rod end 안쪽에 활대 링크까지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 반대쪽도 역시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tread는 6.1mm 나오네요. 75% 이상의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셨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현재 95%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약 5,000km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고요. 오른편으로 보시면 냉각수 채워져 있는데요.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바로 옆쪽으로 브레이크 오일 보시면 뚜껑 열어서 보셨을 때 깨끗하게 가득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보셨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시면 일자로 쭉 나가고 있고요. 수치 플러스 마이너스 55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16만 1186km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보시면요, 룸미러 옆쪽으로 블랙박스 2채널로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쪽 디스플레이 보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영상 잘 작동하고 있는데요. 자세히 보셨을 때 약간의 노이즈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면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열선 시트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 상태 보셨을 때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는데요. 앞쪽에 대시보드부터 보시면 손상 오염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디스플레이나 센터 fascia 버튼들도 손상 없이 지워진 버튼 없이 깨끗한 모습, 기어봉까지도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도 준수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시트도 보셨을 때 찢어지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포함해서 자세한 실내 모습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이어서 차량 외관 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헤드라이트도 손상 없이 깨끗합니다. 범퍼와 그릴 부분도 큰 파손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옆쪽 오셔서 휠 상태 보시면 휠 컨디션도 준수한 모습 확인됩니다. 프론트 휀더 큰 흠집은 없지만 미세한 문콕 자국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사이드미러 크게 파손된 부분 없이 양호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도어 쪽도 보시면 문콕 자국이나 큰 흠집은 없지만 리터치 들어간 부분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뒤쪽 리어 휀더 보셨을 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범퍼와 트렁크 쪽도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 확인되고 있는데요. 왼쪽 아래쪽 보시면 약간의 크랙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반대쪽 오셔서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보셨을 때 문콕 자국이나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들로 인한 리터치 들어간 부분만 살짝씩 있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사이드 미러 양호하고요. 프론트 휀더도 준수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세티 프리미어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하부부터 외관까지 연식 대비 전반적으로 준수한 상태 보실 수 있었는데요. 가격도 합리적으로 나왔으니까요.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